안녕하세요. 유튜브 만물상입니다. 골프에 도전해보고 싶은 생각은 있는데 아직 골프채가 없으신가요?
Genius on the track.
강력 추천드립니다. 엄청난 비거리와 정확도로 난리난 남성 골프채 풀세트 탑 오. 오 위 아우렐리우스 투어라이온 남성용 스틸 SR 골프채 풀세트 가방 상품평 서른 개. 최고의 비거리와 높은 탄도의 이상적인 샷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. 사 위 카타나 스타덤 맥스V 남성 풀세트 골프채 세트 TLC 상품평 두 개. 초극박 VFT 공법 설계로 반발 영역 극대화. 더 멀리, 더욱 정확하게. 삼 위 혼마 디원 남성용 올인원 풀세트 캐디백 포함 상품평 열다섯 개. 고탄도와 안정성으로 원하는 곳에 날리다. 이 위 야마모토 이천이십이 다이너스티 고반발 남성 스틸 풀세트 캐디백 세트 피티지 상품평 쉰한 개.
Genius on the track.
저중심 무게 중심 설계와 shallow face를 채택하여 볼을 손쉽게 멀리 날릴 수 있습니다. 일 위 캘러웨이 오버드 육 스틸카본 풀세트 열 개 캐디백 다시 이천십구 남성 병행 상품평 마흔여덟 개. 골린이에게 딱 맞는 골프채 풀세트.